아, 오늘은 베란다 정원 특별히 어, 이제 날씨가 추워지죠. 앞전 날씨 며칠 동안 추웠는데요. 겨울이 다가오고 있어요. 어, 벌써 서리가 내린 곳도 있습니다. 그 베란다에서 겨울에 이제 추운 시월 말 십일월, 십이월 넘어가면 물을 줘야 하잖아요. 어, 물 온도는 십 년 동안 해야, 어, 물주기 십 년 동안 해야 이게 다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이 화초를 키워보니까 취미생활 화초 키워보니까 이 물 주는 것이 최고입니다. 물 주기를 잘 못하면 식물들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죽어요. 그리고 겨울에는 춥기 때문에 막 수돗물 막 틀어가지고 바로바로 호스로 쏘아주면, 어, 얘들이 얼어 죽어요. 그래서 저의 비법을 공개합니다. 물병들 전부 총출동했네요. 음, 생수병에 구멍을 뚫었습니다. 이거는 아시죠? 다 뭐 음료수 다 나왔나요? 네요, 이거. 어, 콜라 뭐 그죠? 사이다 부터 시작해가지고 배달나람 총출동이고, 이거는 이제, 어, 구입한 거고요. 이것도, 이것도 제로 콜라부터 해가 사이다 다 나왔네요. 메이커별로 나왔습니다. 써보니까, 어, 저는 이거는 이게 물 줄 때 튼튼하긴 한데 손잡이도 있고 어, 조금 불편해요. 이렇게 쏟아서 줄 때, 화초에 줄 때 조금 불편하고요. 제가 써본 중에 이건 큰 나무 줄 때, 뭐 고무나무나 뭐 그런 거 나무에 줄 때, 그 큰 화분에 줄 때 좋고요. 이거는 작은 화분에 줄 때 좋습니다. 뭐 이렇게 물 줄 때 구멍의 개수에 따라서 이렇게 구멍을 뚫었어요, 제가. 어, 이거 페트병, 이거 피이티 재질이어 가지고 냄새가 잘 안 나요. 저는 이게 가스레인지 그 못 있잖아요. 못, 시멘트 못. 이거 달궈 가지고 어, 망치로 두드렸어요. 그냥 금방 이게 됩니다. 구멍 뚫어집니다. 작은 화분에 주는 거는 구멍을 적게 뚫어야 돼요. 세 개 내지 네 개. 그리고 이렇게 많이 뚫는 친구는 큰 화분 줄 때 뚫으면 필요합니다. 이렇게 작게 뚫은 세 개, 네 개 정도 적당하게 일곱, 여덟 개 구멍 뚫었어요. 그리고 여기 날카로우니까 여기 칼로 살짝 도려내면 예쁘게 됩니다. 이렇게 물온도 받아가지고, 수돗물 받아가지고 거실에 불 떼죠. 부엌에 불 떼죠. 가스 떼시는 분도 있고 난방 하잖아요.
지금부터 지금 해야 합니다. 시월 말, 십일월, 십이월 물 줄 때 어, 미지근해지거든요. 거실에 한쪽에 받아가지고 뭐 한 이틀 정도 놔놔요. 그러면 얘가 미지근해져요. 이 물을 줘야 합니다. 겨울에 다가올수록 이제 한낮에 물을 줘야 합니다. 어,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좀 애로사항이 있는데, 그러면 음, 아침에 출근할 때 주고 가세요. 주고 가시면 밤, 낮에 물이 다 빠지잖아요. 그 저녁이 되면 얼 일이 없죠. 그런데 이제 퇴근하고 오셔가지고 주면 밤에 날씨가 춥게 되면 어, 화분이 그냥 얼어요. 베란다에서도 얼잖아요. 요즘 날씨가 뭐 영하로 막 내려가는 날이 많잖아요. 영하 뭐 부산도 영하 이십 도, 뭐 십 몇 도, 십팔 도, 뭐 십칠 도, 이십 몇 도 영하로 내려가면 어, 이 화분들이 업니다. 그래서 어, 이거 물주기 그 출근, 출퇴근하시는 분은 겨울에는 뭐 두 주에 한 번씩 주면 되니까 주말에 그 출근 안 하시는 날 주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한낮에 해 떴을 때 줘야 합니다. 가을에는 오전에 열 시, 열한 시 좋습니다. 출근하시는 분들은 휴일에, 휴일에 주시면 좋겠습니다. 화초 죽이지 말고 열심히 키우셔서 반려식물로 또 친구 삼아서 취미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. 추천합니다. 물주기. 어, 이거는 제가 다땡땡에서 사기도 하고 인터넷에서 구입하기도 하는데 이거는 이 친구는 별로예요. 비추천합니다. 이렇게 부러지기도 하고 어, 녹말 이게 뭐예요? 이끼도 많이 생기고 한 이 년을 못 씁니다. 어, 저는 이제 이렇게 됐는데도 계속 그 사용하지는 않고 물꽂이로 사용하는 친구인데 비추천합니다. 아, 이거 아주 좋아요. 재활용 한번 사용해 보세요. 바이.